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 자료는요. 광주시가 추진하는 AI 기반 스마트 통합 돌봄 시스템 구축 제안서 그리고 관련 검토 문서입니다. 이제 2025년이면 한국이 초고령 사회로 진입한다고 하잖아요. 특히 광주광역시의 돌봄 문제를 AI하고 IoT 기술로 어떻게 풀어나갈지 그 구체적인 계획을 좀 깊이 있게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이게 단순히 어떤 기술이 가능하다 이걸 넘어서요. 지금 당장 급증하는 돌봄 수요, 또 자원은 부족하고 이런 현실적인 문제에 대한 구체적인 대응 전략을 담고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죠. 특히 광주광역시라는 특정 지역을 대상으로 한 뭐랄까 실증 계획이라는 점이 주목할 만합니다.
그럼 바로 핵심으로 들어가 보죠. 우선 왜 지금 AI 돌봄인가 이 문제의식부터 좀 짚어봐야 할 것 같은데요. 자료에 따르면 2025년이면 우리나라 65세 이상 인구가 전체 20%를 넘어선다고 해요. 근데 광주는 특히 혼자 사시는 어르신 비율이 65세 이상 중에 43%나 되고요. 또 응급 상황이 터졌을 때 바로바로 대응하기 어려운 이른바 돌봄 공백 문제가 심각하다 이렇게 분석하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기존 돌봄 시스템이 아무래도 인력이 부족하다거나 또 서비스 접근성에 한계가 있잖아요. 이런 걸 이제 기술로 극복하려는 시도인데요. 제안서를 보면 AI랑 IoT를 활용해서 문제가 생긴 뒤에 대응하는 게 아니라 위험을 미리 감지하고 예방하는 거죠. 그런 선제적이고 또 개인 맞춤형 돌봄 시스템 구축을 목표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주관사인 BMC 솔루션 같은 경우는 AI 돌봄 로봇 BMCtvDA 이걸 개발하고 또 챗GPT-4 같은 최신 거대 언어 모델 기반의 대화형 서비스까지 계획하고 있네요. 와, 정말 최신 기술이 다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네, 아마 어르신들하고 자연스럽게 대화하면서 정서적인 교감까지 고려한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주 유비쿼터스는 스마트패드나 카메라, 활동 감지 센서 이런 다양한 IoT 기기로 어르신 건강 상태나 생활 패턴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수집하는 역할을 맡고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단순히 데이터를 모으는 데 그치는 게 아니고요. AI가 이 데이터를 분석해서 뭐 낙상이라든지 배회 같은 이상 징후를 빨리 알아채는 겁니다. 그래서 24시간 응급 대응 SOS 시스템하고 연동해서 129 같은 곳에 바로 알리는 체계를 구축한다는 거죠.
실시간 데이터 수집 정말 중요하긴 한데 혹시 자료에서 어르신들 사생활 침해 우려나 아니면 데이터 보안 문제 이런 거에 대한 대비책도 구체적으로 언급하고 있나요? 좀 걱정이 되는데요.
아, 중요한 지적이십니다. 제안서상에서는 뭐 데이터 암호화라던가 접근 통제 같은 기본적인 보안 조치를 언급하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운영 단계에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프라이버시 문제에 대해서는 보다 좀 심도 깊은 고민 그리고 사회적인 합의 과정이 반드시 필요해 보입니다.
기술의 이면을 놓쳐선 안 되겠죠.
네, 역시 기술 적용에는 신중함이 필요하다는 말씀이시군요. 자, 그럼 그렇게 데이터가 수집되고 분석된다면 이걸 실제 현장의 돌봄 서비스랑 연결하는 역할도 중요할 텐데요.
맞습니다. 그 역할을 광주 스마트 케어가 케어아이라는 시스템하고 앱을 통해서 수행하게 됩니다. 방문 돌봄 서비스 일정을 관리하고 또 돌봄 제공자가 현장에서 파악한 어르신 상태 변화 같은 걸 시스템에 기록하고 공유하는 거죠. 또 주 유비 플러스는 스마트 침대 센서나 AI 스피커 같은 기기들로 어르신 집 자체를 스마트 홈 환경으로 만들어서 안전과 편의를 높이는 그런 기술을 담당하고요. 잠자리 패턴 변화 감지 같은 게 가능해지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SCT라는 곳은 돌봄톡이라는 앱을 통해서 어르신, 보호자, 그리고 돌봄 제공자 이 세 그룹 간의 소통 창구를 마련하고요. 결국 이 모든 기술과 서비스가 따로따로 노는 게 아니라 유기적으로 착 연동되는 통합 플랫폼을 지향하는 거네요. 특히 광주 어르신 72-1이라는 지역 맞춤형 데이터 구축 계획에 눈에 띄어요.
바로 그 점이 흥미로운데요. 그러니까 단순히 일반적인 노인 데이터가 아니고요. 광주 지역 어르신들의 특성, 예를 들면 특정 질환 유병률이라던가 아니면 뭐 방언 같은 것들을 반영한 데이터를 구축하겠다는 거예요. 이건 AI 모델의 정확도를 높여서 실제 돌봄 현장에서의 유용성을 극대화하려는 그런 전략으로 해석됩니다. 전국적인 모델을 만들기 전에 지역 특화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죠.
와, 이런 복잡한 AI 분석이랑 데이터 처리를 하려면 정말 강력한 인프라가 필수적이겠네요.
물론입니다. 제안서에는 대규모 AI 모델 학습이나 실시간 분석에 꼭 필요한 T4, A100, H100 같은 고성능 GPU, 그리고 50TB 규모의 저장소를 갖춘 AI 데이터 센터 구축 계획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상당한 투자를 계획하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이 시스템이 성공적으로 구축되었을 때 기대하는 효과는 뭘까요?
크게 세 가지로 요약해 볼 수 있겠는데요. 첫째는 사회적으로 24시간 모니터링과 맞춤형 서비스로 돌봄 공백을 메우고 어르신과 가족의 심리적 안정감을 높이는 효과입니다. 둘째는 경제적으로 장기적으로 봤을 때 돌봄 비용 부담을 줄이고 관련 AI나 헬스케어 산업 성장, 그리고 새로운 일자리 창출을 기대하고요. 셋째는 기술적으로 고도화된 데이터 플랫폼 구축을 통해서 앞으로의 미래 돌봄 기술 발전을 이끌어갈 기반을 마련하는 것입니다.
정말 포괄적인 계획인데 혹시 검토 문서에서는 뭐 실제 현장에 적용할 때 어려움이라던가 아니면 예상치 못한 기술적 한계 같은 그런 잠재적 위험에 대한 지적은 없었나요?
네, 물론 그런 지적들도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다양한 기기들 간의 완벽한 호환성 문제라든지 AI 판단 오류 가능성, 그리고 무엇보다 어르신들의 기술 수용성 문제 같은 것들이죠.
아무리 좋은 기술이라도 사용자가 편안하게 느끼고 활용할 수 있어야 의미가 있으니까요. 이런 부분들은 실제 실증 과정에서 면밀히 검토하고 보완해 나가야 할 과제입니다. 정리하자면 이 자료들은 초고령 사회라는 정말 거대한 변화 앞에서 AI와 IoT 기술을 활용해서 광주형 AI 스마트 통합돌봄 모델이라는 구체적인 청사진을 제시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의 문제를 넘어서 데이터 기반의 예측적이고 효율적인 미래 돌봄 시스템으로 나아가려는 중요한 시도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네, 기술이 우리 사회의 돌봄 부담을 어떻게 좀 덜어줄 수 있을지 구체적으로 그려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주변의 돌봄 환경이나 혹은 자신의 미래에 이런 기술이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잠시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봅니다. AI가 점점 더 많은 돌봄 역할을 맡게 될 텐데요. 우리는 과연 기술이 인간적인 연결이나 공감 같은 돌봄의 핵심 가치를 훼손하지 않으면서 오히려 이것을 보완하고 강화하도록 어떻게 설계하고 활용해야 할까요? 기술.